The church has said it will try for a peaceful solution, but it has not said how.
이날 오후부터 경찰은 강제 진압을 사실상 포기하고 있었다. 올림픽을 앞두고 국제적인 여론을 무시할 수 없다는 부담도 그 배경으로 작용했다.
조금 심리적으로 자신감 가졌던 것은 이른바 88 올림픽을 유치해 놓고 있는 상태에서 명동성당에 경찰들이 투입이 되면은 남미를 중심으로 한 대부분의 가톨릭 국가에서 올림픽을 거부할 수도 있다라는 그 어떤 외교관 소식통을 통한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제 그런 것도 조금 한편의 위로가 되었었고.
한편 출입이 자유스러워지면서 농성장인 프락치들이 기승을 부렸다. 프락치들은 정보 파악뿐만 아니라 갖가지 유언비어를 퍼뜨려 농성대를 불안하게 했고 농성대원들 사이에 불신을 조장했다.
누가 죽었다. 뭐 어디서 시위대가 몇 명이 죽었는데 이렇게 돌려보내면 이쪽은 설왕설래 해가지고 막 우왕좌왕.
어떤 이제 학생이 오해를 해가지고 아, 저 아저씨 혹시 수상하다. 왜냐면 누가 시키지 않은 일을 자기가 자주 알아서 하고.
농성대는 서로의 신분을 감출 수밖에 없었다. 머리띠와 비표를 사용했지만 별 효과는 없었다.
이 프락치를 몰아내든지 아니면 그대로 두는 수밖에 없는데, 몰아내는 것은 그런 상황 속에서는 증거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사고 나기 쉽거든요. 사람들 그에 대한 홍보에 몰려들 거고 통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프락치들의 수준에 따라서 이 농성장에 해를 끼칠 수 있는 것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평범한 프락치라면은 그건 놔두자.
철거민들이 천막을 치고서 농성을 하고 있었는데 사실 농성학생을 위한 휴식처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잠깐 쉬는 틈에 깜빡 잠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때 머리맡이 이상해서 깼죠. 깼는데 아버지가 저를 물끄러미 그러니까 내려다보고 계셨어요. 아버지가 그런 딸의 모습을 보는 건 아마 인정하기 싫은 현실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딸의 투쟁의 정당성을 인정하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정당하지만 딸의 인생에 드리울 암운에 대해서 생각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시면서 아버지가 뒤로 돌아가시는데 그 어깨가 굉장히 초라해 보였죠.
14일, 이날은 미사가 있는 일요일이라 경찰은 사실상 통행 제한을 풀었고 농성대도 바리케이트를 완전히 철거했다. 성당 주변은 아직 매캐한 최루탄 가스 냄새와 긴장감이 가시지 않았지만 해방감을 맛보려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 농성대가 모습을 보이면 사람들은 환호했다. 명동 농성은 전 국민에게, 아니 한국의 민주화를 염원하는 전 세계의 투쟁의 상징으로 자리 잡은 것이다. 오후 2시 성당 마당에서는 시민들에 의해 대중 집회가 열렸다. 다소 거칠고 서툴었지만 분노에 찬 민중들의 언어들이 쏟아져 나왔다.
꼭 고등학교 학생이 하나 있었어. 후루리향의 키가 커다란 놈인데 전라도 놈인데 이 놈이 올라가더니 말이야. 이 얘기가 나는 거야. 세상에 전라도 놈은 죽을 권역이고 경상도 놈만 잘 사는 세상, 이거 사람 사는 세상이야. 공부 잘하는 놈만 출세하고 못하는 놈은 사람 대접도 못 받는 이게 사람 사는 세상이야 이 말이야. 이러면서 분노 터뜨렸다고 놈이. 그래서 그 소박하면서도 말이지 그 우라 터지는 그 젊은이의 절규를 들으면서 이러겠었는데 사회자가 또 나보고 한마디 하는 거야. <laughs>
이천재 씨도 다음과 같은 요지의 연설을 하게 된다. 전 34년 동안 피와 땀으로 일군 토지를 평당 3,000원에 팔아먹고 고향에서 쫓겨온 이농민입니다. 제가 게을러서가 아니라 열심히 일해도 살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전 이 썩어빠진 자본주의 독재 정권에 치솟는 분노를 주체할 수 없습니다. 허나 이 분노가 어디 이농민만의 분노겠습니까?
우리가 우리 귀한 여성들이 말이지 미국 놈들이나 일본 놈들에게 그 성수출을 했던 참혹한 역사. 고아들을 말이지 그 입양이라고 해가지고 그럴싸하게 이름 붙여가지고 말이지 강아지 값보다도 싸게 차라리 한 푼도 받지 말아야지. 뭐 사상이 다르다는 이유 때문에 사람 목숨이 생때 같은 놈의 목숨이 저 파리 목숨보다도 더 천하게 아무렇게나 학살당한 역사. 그 축적된 분노다 이 말이에요, 분노가.
우리들은 세상에 이름 석자도 변변히 알려지지 않은 노동자요 학생입니다. 서로 종교가 다르고 경상도, 전라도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같이 단결해왔던 것은 우리의 분노, 우리의 요구가 정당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꼭 남기고 싶은 한마디가 있습니다. 어느 역사, 어느 시대에서나 정의와 양심이 처음부터 다수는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 정의롭다면 그 정의로운 소수가 결국 역사를 바꿔놓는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내가 그 긍지를 느끼는 거든. 물론 거기서 언제 전경이 쳐들어오면 머리에 칠탄을 맞고 어떻게 백병전을 하면 싸운다라고 하는 각오 있었고, 나 밥도 굶고, 그 뭐 입술이 터지고 발바닥에 부르트고 날마다 뛰니까, 이러고 어깨도 말고 날마다 뛰니까 배고프고 오줌이 다 노랗고 고생도 했지만 잠을 못 자 눈이 충혈이 되고 고생 참 많이 했지만 그 고생한 보람, 그까짓 게 뭐 대단한 거예요. 의미가, 고생했다는 의미가. 다만 그때 가장 그래도 정확하게 한 시대를 바르게 보려고 하는 이농민의 양심에서 한 시대를 정확하게 내가 말할 수 있었다. 정직하게 얘기했다.
이 성명서는 그 많은 시민과 심지어는 그 뉴욕에 있는 교포들까지 저희들의 그 명동성당 농성투쟁을 그 지켜보면서 그 격려의 그 말씀을 그 보내주신 글들을 한데 모은 겁니다. 이것들을 모아가지고 낭독을 했었죠.
김덕진 씨는 그 당시 유인물들을 아직도 소중히 보관하고 있다.
이런 유인물을 잘 모았다가 집에 가서 혼자 볼 때, 아, 정의는 살아있구나. 아직도 우리 시대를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 이 나라를 바로잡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애쓰고 있다서 나는 특별히 혼자 다니기 때문에 더욱 어떤 동료의식과 그 든든함이었어요. 이렇게 훌륭한 그 전달이, 부분 같은 전달을 내가 버릴 수가 없었죠. 그래서 때로는 다시 뒤적거려보고.
언덕의 중심에 농성대가 있었다. 특별히 용감하거나 도덕적으로 뛰어난 사람들은 아니었다. 고등학생부터 할아버지까지, 구두닦이에서 비구니까지 성별과 나이, 계층과 이념을 초월해 오직 민주화의 염원으로 모인 사람들이었다. 우연히 이 명동 언덕에 모여 하나의 머리띠를 묶은 사람들이었다. 시민들은 자신의 몫을 대신하고 있는 농성대를 마음속의 영웅으로 만들고 있었다. 그리고 농성대는 그 마음들 앞에 자신의 모든 걸 내놓을 준비가 돼 있었다. 그 언덕은 너와 나의 거리를 없애고 모든 한계를 넘어서는 가능성, 헌신의 아름다움을 빚어내고 있었다. 그렇게 농성대는 태풍의 눈이 되어갔지만 안으론 심각한 문제에 당면해 있었다. 그것은 해산 압력이었다.
아니었고, 국민운동본부의 입장은 분명했어요. 왜냐하면 국민운동본부에 당시의 사람들, 꽤 지도부에 있는 사람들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표자 회의에는 참석을 하지 않았어요.
실제로 들어와서 뭐 이래라 저래라는 것을 하지 않았어요. 하지 않고 이제 그때 당시 이제 김부겸 씨라는 분이 있었고, 김부겸 씨는 또 저랑 면식이 있어서 그쪽에서 다른 분들한테는 어땠는지 몰라도 저한테는 그런 압력을 가한 적이 있습니다. 가한 적이 있습니다가 아니고 계속 그 논지로 왜 필요한가, 왜 지금 현재 농성 해제가 필요한가, 이런 얘기들은 그쪽에서 많은 얘기를 했었습니다.
국민운동.